전세 십칠억짜리가 십일억으로 떨어졌어요. 하루에 일억씩 빠진다는데 세입자는 안 들어옵니다. 육이칠 부동산 정책 이후 지금 서울 주요 지역, 강남, 서초, 마포, 성동 같은 핵심 입지에서 생각보다 더 빠르게, 더 깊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말 그대로 불티나게 팔리던 아파트들, 전세로 들어가려고 줄을 서던 곳들이 이제는 세입자조차 구하지 못해서 집주인이 발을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부동산 대출 규제 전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천육백이십구 건이었지만 대출 규제 이후에는 오백칠십칠 건으로 거래량이 삼십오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집값 하락이 아닙니다. 수요 자체가 급격히 줄었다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걸 두고 누군가는 좋은 기회다라고 말하고 또 누군가는 이건 시작일 뿐이라고 합니다. 대체 누구 말을 믿어야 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떨어졌다, 오른다를 넘어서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 흐름이 말해주는 구조적 신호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까지 실제 아파트 사례와 공식 데이터, 정책 흐름을 바탕으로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지금 부동산 시장의 구조를 들여다보실 수 있을 겁니다. 서울 부동산의 중심이자 상징 강남권 아파트들을 살펴볼까요? 잠실 엘스 아파트는 삼십사억에서 삼십이억 오천만 원으로 호가가 일억 오천만 원 하락했고, 엘스 아파트 바로 옆에 위치한 잠실 리센츠 아파트는 삼십삼억에서 삼십억으로 호가가 삼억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하락에도 거래량은 눈에 띄게 줄었는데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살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서울 고가 아파트는 대부분 최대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 대출 한도는 육억 원에 묶이게 됐습니다. 십오억짜리 집을 사려면 현금만 최소 구억 원 이상이 필요하죠. 그런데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순자산 십억 원 이상을 가진 가구는 전체의 약 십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즉 구십 퍼센트 이상 가구는 대출 규제 이후에 진입하기 어려워졌고 자연스럽게 거래량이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마포에 있는 아파트들도 볼까요? 먼저 상암 월드컵파크 삼 단지는 삼십삼 평 기준 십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던 집이 지금은 팔억 원 수준까지 하락했고 무려 삼억 구천만 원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재건축 기대감에 매수세가 몰렸던 성산시영 아파트 역시 이십 평 기준 십일억에서 구억 팔천만 원으로 일억 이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두 단지 모두 최근 거래가 거의 끊긴 상태인데요. 왜일까요? 먼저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 금지 규제로 전세 끼고 사는 방식 자체가 막혔고, 특히 성산시영은 조합 설립 전 단계이기 때문에 주택담보대출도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결국 이 두 단지 모두 규제 이후 사고 싶어도 못 사고 팔고 싶어도 안 팔리는 정지된 시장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초 메이플자이 역시 입주와 동시에 발표된 부동산 정책으로 집주인들이 속앓이를 하는 대단지 신축 아파트인데요. 전세가는 십팔억에서 십일억 수준까지 호가가 무려 칠억 하락했습니다. 그런데도 세입자가 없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집주인이 세입자 전세금으로 잔금을 치르던 전세 레버리지가 이제는 제도적으로 막혔기 때문입니다. 소유권 이전 전에는 전세 대출이 금지되면서 집주인은 잔금을 맞추기 어려워졌고 예비 세입자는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은 현금이 필요해졌습니다. 이 부담을 못 이긴 계약들이 줄줄이 파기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반전세로 전환된 매물만 천육백 건, 전체 삼천삼백칠 세대 중 절반 가까이가 텅 빈 채로 멈춰서 있습니다. 결국 최근 거래 절벽과 급매물 증가 현상은 단순한 가격 문제가 아니라 명확한 제도적 압박의 결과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정부가 시행한 부동산 규제들이 시장 전체의 작동 방식을 바꿔놓은 것이죠. 부동산 정책의 핵심을 살펴보면 첫 번째, 수도권이나 규제 지역에서 집을 살 때 받을 수 있는 주담대 한도는 최대 육억으로 제한됐습니다. 아무리 소득이 높아도, 아무리 집값이 높아도 육억 이상은 대출이 안 됩니다. 예전처럼 팔억, 십억씩 대출 받아서 고가 아파트를 사는 구조는 이제 불가능해졌죠. 두 번째, 디에스알 규제가 강화됐습니다. 연봉 일억 기준 규제 이전엔 육억 오천팔백만 원 대출이 가능했지만 규제 이후 받을 수 있는 주담대는 오억 오천육백만 원까지 줄어들었습니다. 과거엔 소득보다 자산 기대값으로 대출을 받았지만 지금은 소득 이내에서만 빌릴 수 있게 바뀐 거죠. 빚을 과하게 지지 말라는 신호입니다. 세 번째, 소유권 이전 전 전세대출 금지입니다. 이 조치는 전세 레버리지를 원천 봉쇄한 겁니다. 집을 사면서 세입자 전세금으로 잔금 치르던 구조, 이제는 제도적으로 불가능해졌습니다. 등기 이전 단계에선 전세대출 자체를 막아 갭투자를 차단하겠다는 거죠. 요즘 부동산 시장, 진짜 말 그대로 혼돈입니다. 사람마다 집값에 대한 생각이 전혀 다르기 때문이에요. 같은 시장을 두고 완전히 다른 판단이 동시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집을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지금은 아니야. 좀만 더 기다리면 다시 오를 거야. 지금 이 가격에 파는 건 손해지. 늘 그랬잖아. 잠깐 떨어졌다가 결국엔 다시 오르더라고. 이건 그냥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지난 십 년 동안 진짜 그렇게 흘러왔던 걸 보고 체득한 심리예요. 한두 번 꺾여도 결국 올랐다는 걸 다 기억하고 있는 거죠. 반면에 집을 사려는 사람들은 정반대입니다. 지금도 너무 비싸요. 더 떨어져야 진짜 기회죠. 이젠 예전처럼 무리하게 집 사면 안 돼요. 이런 생각이 더 많습니다. 특히 무주택자나 청년들, 신혼부부들. 이분들은 지금 집값이 제발 좀 현실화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지금까지는 노력만으로는 도저히 못 사는 시장이었거든요. 결국 양쪽 다 지금은 아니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집주인은 아직 팔 때가 아니다. 매수자는 아직 살 때가 아니다. 누구도 먼저 움직이려고 하지 않으니까 거래는 얼어붙고 시장은 그대로 멈춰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질문, 아마 이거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인가요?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야 하나요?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상황에 따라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할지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무주택자분들. 급매로 나오는 매물들을 보면서 지금 잡는 게 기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급매라고 생각했던 가격이 한 달 뒤엔 그냥 일반 호가가 돼 있는 경우 진짜 많거든요. 지금은 급하게 집을 사야 할 시점이 아니라 시장 흐름을 공부하고 현금 흐름을 준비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살지 말지가 아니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폭을 넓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다주택자나 고점에 집을 산 분들. 이제는 감정보다 숫자로 판단하셔야 됩니다. 월세 수익률은 얼마나 나오는지, 보유세는 감당할 수 있는지 한번 냉정하게 따져보셔야 해요. 특히 현금 흐름이 안 되면 집은 자산이 아니라 덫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크가 너무 크다면 남들보다 먼저 손절하는 게 오히려 살아남는 길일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 두세요. 마지막으로 실거주하는 집 하나를 가진 주택자분들. 일단 실거주라면 당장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대출 비율이 높다면 지금부터라도 부채 비중을 줄여가는 전략 고려해 보셔야 해요. 특히 앞으로 오 년 안에 이사 계획이 있다면 지금의 가격 흐름이 단기 조정이 아니라 구조적인 하락일 수도 있다는 점, 이건 꼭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고민하고 있는 분들은 이런 질문 한번 스스로 던져보세요. 나는 이 가격에 사서 최소 오 년 이상 버틸 수 있을까? 이 집을 사면 내 생활비는 어떻게 바뀔까? 내가 보려는 지역은 앞으로도 수요가 유지될 수 있을까? 지금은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판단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 이 시장, 여러분은 어떻게 판단하고 계신가요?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하셨나요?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야 한다고 느끼시나요? 여러분의 판단은 어떠신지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고 현실적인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